우리는 요새 카메라 의식하네 진짜.
어, 카메라 의식해. 갑자기 의식하더라고, 엊그제부터. 카메라 지가 켜. 아, 봤지, 이모.
응, 응, 응.
마지막 동영상. 지가 킨 거야, 그거.
갑자기 말도 안 하고 카메라 의식해.
엄청 뚫어들어 쳐다보네.
어, 카메라.
응.
내가 걔, 괜한 말이 아니야. 카메라 의식 엄청 많이 해.
근데 얼짱각 도네.
삼, 예, 이십구 개월이에요.
이십구 개월이에요. 삼만 원이고요.
이야, 제이드가든에서 제일 멋진 분이 오셨네. 멋진 분! 우와, 멋진!
이비.
너무 너무 오셨네. 이야, 이 멋진 분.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널 만날 수가 있을지.
이야, 에? 가든에서 제일 멋진 분이 오셨어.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멋진
작은 물병 하나, 번쩍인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멋진 분, 멋진 분, 멋진 분. 제이드가든에서 제일 멋진 분. 이야, 이렇게 멋진 분. 역겨워 가실 때 막. 이야, 이야, 이렇게 멋진 분이. 우와, 아빠지 아직 누가 뭐래도 아.
난 한 번씩 해줘야지.
우와, 멋진 분. 우와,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건 나에게 가르쳐줄 테니까.
분, 멋진 분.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아빠 아들.
그래도 난 이 끈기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이렇게 가자. 너 걸어갈 수 있겠어?
가다가 힘들면 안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은호야.
좋아. 그래, 은호가 좀. 아니야, 영상. 달려, 달려. 깜짝이야. 그 엄마는 어디로 가냐, 엄마는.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우와, 멋진 분.
휘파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엉덩이 이렇게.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 내가 자라고 정든 이 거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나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
아랑이 실내 화상.
냠냠냠냠냠. 아부. 아부, 야.
음, 아빠랑 그렇게 둘 동시에 넘어지지 마. 부끄럽잖아. <laughs> 둘 중 한 명은 잡아줘야지. 그래, 안 그래?
카메라 어디 있어? 카메라 배터리가 백이십팔 기가야.
이야. 이야. 이야.